오늘은 한때 압도적인 볼을 사랑하며 유명세를 탔던 에이미 씨가 과거 자신과 마약성 약물인 프로포폴을 같이 한 연예인 A군이 자신의 입을 막으려 성폭행을 하고 동영상 촬영을 하려 했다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화제가 되며 다시 그녀의 재력에 이목이 쏠려 알아본 에이미 씨의 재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이미 씨는 천구백팔십이 년생 올해로 서른여덟 살입니다. 과거 이천팔 년 예능 프로그램 악녀 일기로 데뷔해 압도적인 볼을 자랑하면서 말 그대로 돈 자랑으로 유명세를 처음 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해외에 지사가 몇 개 있는 벤처기업 씨이오로 알려져 있으며 외할아버지는 미국에 있는 병원장, 어머니는 유명 영어 교육 관련 사업가, 외삼촌은 꽃보다 남자, 환상의 커플 등을 제작한 송병준 대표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번에 들어도 완벽한 금수저 환경에서 태어난 것처럼 보이는 에이미 씨는 어린 시절 배고픈 친구가 있으면 할머니에게 전화를 했고 잠시 후 아저씨가 돈을 갖다 줬다. 그리고 그 돈은 당시 백만 원 정도에 따라 눈썰을 풀 정도로 유복한 환경에서 자란 썰들을 자주 풀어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재력이 첫 번째 화제가 된 건 그녀가 방송에서 집을 공개하면서부터입니다. 한남동에 위치한 언빌리지는 백이십 평 규모의 초호화 주택이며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으며 총 삼 층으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 알려진 해당 집의 가격은 당시 오십억에서 칠십억이를 알려졌는데 방송 출연 당시에 별다른 직업이 없던 에이미 씨가 이런 집에 혼자 사는 것을 보고 상위 일 퍼센트 엄친딸이라는 별명이 붙으며 그녀의 이름이 알려졌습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방송과 그녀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많은 재력이 공개된 바 있는데 별다른 직업이 없던 그녀가 한 병에 천오백만 원 호가하는 와인을 마시든다면 수백만 원 노크하는 샤넬백을 평상시 즐겨 착용하며 노 칠백이십삼만 원 호가하는 샤넬 시계 또 샤넬백 삼사백만 원이 넘는 보테가 베네타 쇼핑은 단번에 팔백만 원 어치 가방을 구매하고 그릇은 개당 기본 삼십만 원이 넘는 에르메스, 집안에는 한 점에 평균 십에서 삼십억을 호가하는 요시모토 나라 작가의 작품을 전시하고 모자는 구찌, 평소 파티도 즐기며 백만 원에 가까운 호텔 스위트룸에 숙박도 하고 피부관리도 받고 네일아트도 받으며 나이트도 가고 유튜브 즐기고 크루즈 여행을 즐기며 선상 안에서의 식사 선상 파티를 즐기고 매 주말이면 한강에서 보트를 즐긴답니다. 또한 돈 많이 드는 취미로 유명한 승마를 즐기며 승마, 승마, 또 승마를 일상으로 즐기며 미국에선 이런 후반대로 호가는 레인지로버를 타고 다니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상의 일 퍼센트 금수저답게 에이미 씨는 수많은 연예인들과의 인맥을 자랑합니다. 과거 방송 프로그램 도중 배우 이병헌 십원인 및 여자란 에이미 씨는 배우 이정재, 배우 주지훈, 배우 최민수, 배우 성룡, 배우 최필립, 가수 박진영, 가수 이에이엠 이종격투기 선수 최홍만, 그리고 이번에 논란이 되고 있는 가수 휘성까지 수많은 인맥을 자랑하며 이와 같은 재력과 인맥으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한 에이미 씨는 이천십 년 과거 그룹 오션의 리더했던 우병진 씨와 함께 온라인 쇼핑몰 더 에이미를 창업해 일 년 만에 연매출 백억대를 돌파하며 부를 이용해 부를 쌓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부와 인맥으로 유명세를 떨친 그녀이기에 반대로 많은 구설수에 오르기도 하였습니다. 과거 신화의 이민우와 연인 번개로 발전하였다가 팔 개월 만에 결발하며 그 과정에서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으며 백억대 매출 올리는 쇼핑로 수익 배분 문제로 동업자인 오백이 씨와 법적 공방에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이 년 프로포폴을 투약하고 검찰로부터 수사를 받았는데 당시 수사를 담당했던 검사와 연인 사이로 발전해 성형수술 부작용 치료비를 환불받았던 사건 등 그녀를 둘러싼 사건은 유명세를 탄 이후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에이미 씨는 이천십이 년 법원으로부터 프로포폴을 투약한 사실이 적발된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으나 그 이후 집행유예 기간 중이던 이천십사 년 구월 마약의 일종인 졸피뎀 투약한 혐의로 기소돼 벌금 오백만 원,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적이 아닌 미국 국적을 갖고 있는 에이미 씨는 결국 출국 당국으로부터 강제 출국하며 이천십오 년에 대한민국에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그녀가 몇 년 만에 다시 한번 구설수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에이미 씨가 작성한 에스엔에스 글 내용에 의하자면 이천십이 년 프로포폴과 이천십사 년 졸피뎀 모두 A씨와 함께 마약을 했었다며 폭로하였습니다. 경찰 수사 당시에 에이미 씨는 같이 마약을 한 절친 A씨의 이름을 전혀 꺼내지 않았는데 절친인 A씨는 에이미 씨가 자신을 경찰에 불어버릴 수도 있으니 다른 한 사람을 사주해 에이미 씨를 만나서 성폭행하고 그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 입을 막으려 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현재 네티즌과 일본 언론 보도에서는 A씨를 가수 휘성 씨로 지목하고 있으며 비상 측 소속사는 이 같은 논란은 인지 현재 사실 확인 중이라는 입장을 내놓는 상태입니다. 최근 가수 승리를 시작으로 연예계에서 마약 사태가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 남행격 상태로 이름나 황하나씨, 가수 박유천 씨, 방송인 로버트 헬리 씨 등 수많은 유명인들의 마약을 해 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남행 기업 삼태와 한씨의 재력이 궁금하다면 오른쪽 상단을 클릭하세요. 오늘은 이천팔 년부터 수많은 재력과 연예인 인맥을 통해 유명세를 얻은 에이미 씨가 또 다른 마약 투약 연예인 언급하며 다시 한번 그녀를 이슈가 주목된 알아본 에이미 씨의 재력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스토리 누르고 독하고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이제는 사무치는 방송인으로 유명한 에이미가 과거 마약 혐의 이후 미국으로 강제 출고 때문 이후 몇 년간 소식이 없다가 얼마 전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남성 연예인 A를 추측하며 함께 마약을 보도했고 본인을 강간 및 협박하여겠다는 게시 글을 올리면서 사건은 일파만파 커졌고 여기서 지칭한 연예인 회의가 휘성으로 밝혀지면서 언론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건은 급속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휘성 아내 이미와 통화한 내용을 담은 진실의 녹취록을 공개했고 과연 둘 사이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끊임없이 트러블을 몰고 다니는 에이미가 마약 복용 혐의로 미국으로 강제 추방된 이후 한동안 특운항을 알 수 없었는데 난데없이 며칠 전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남성 연예인 A씨와 함께 프로포폴과 졸피뎀을 복용해왔음을 폭로했습니다. 에이미의 글에 따르면 모든 마약은 자신의 소울메이트와 같은 남자 연예인 A씨와 함께 했으며 에이미가 지난 마약 투약 혐의로 조사를 받던 당시 연예인 A씨가 마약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 지인과 함께 에이미를 강간하고 협박용 영상을 촬영하고 자모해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글은 언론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급속히 퍼져나갔으며 금방 A씨 간 휘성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순식간에 수많은 사람들에게서 휘성은 마녀사냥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휘성이 의심을 받게 된 데에는 지난 이천십삼 년 군복무 당시에 프로포폴 혐의로 휘말렸으나 허리 디스크와 원형 탈모 치료를 목적으로 상대적으로 적은 횟수인 십 회가량을 투약하여 최종적으로 무혐의 판정을 받은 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련의 사건들이 에이미의 폭로로 인해 연결되면서 네티즌들과 언론은 에이미의 폭로의 신빙성을 가지기 시작했고 휘성이 에이미와 함께 마약을 투약했으며 강간을 모의했다는 사실에 사실상 담적 가해자로 낙인이 찍히는 방향으로 사건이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지난 십구일 휘성은 에이미와 의 통화 내용이 담긴 녹취록을 공개했습니다. 본 녹취록은 사월 십칠일 휘성과 에이미 그리고 엑스본의 통화 내용이 담긴 녹취록으로 결과적으로는 A입니다. 특정 지인으로 인해 솔메이트가 부르던 친구 휘성을 오해하게 되었고 이 상황에서 마약 사건과 감갈 사건이 이슈가 되던 국내 상황에 본인도 피해자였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는지 앞뒤 사실 확인 없이 지인의 이야기만으로 이성을 가해자로 지목하여 인스타에 글을 남기게 된 것이었습니다. 녹취록 내 어디선가 에이미의 통화 속에서 에이미는 결국 사과를 하고 모든 것을 바로 잡겠다라고 하며 잘못을 인정한 이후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해당 게시글을 삭제한 상태지만 이미 사건은 일파만파 퍼져 가수 기성의 이미지는 실추되었고 케이윌과 합동 콘서트를 한 달여 남겨둔 상태에서 취소가 되어 공연 기획사 및 여러 기업으로부터 계약 해지 조항에 따라 재정적 탕약까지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녹취록 공개 육 점 일 톤 이상의 많은 팬들은 다시 휘성을 응원하기 시작했고 결과적으로 에이미 있어 또는 마녀사냥과 가짜뉴스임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에이미의 일방적인 주장에 갑작스럽게 피해를 본 휘성이 집한 오랜 시간 가요계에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휘성인 만큼 빠르게 이 사건을 듣고 일어나 다시금 최고의 알앤비 가수로 활동하기를 응원합니다.